안녕하세요. 요즘에 제 구독자님들을 보면은 이 시기에 여행을 떠나는 분들이 참 많아 보입니다. 제주도에 가시는 분도 계시고 따뜻한 동남아 쪽으로 여행을 떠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시다시피 제 구독자분들 대부분은 펜션 사업을 하시잖아요. 얼마 전에는 태안의 몽포하우스 펜션 회원님하고 전화통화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번 일월에 베트남 뿌꾸옥으로 가서 한 이, 삼 주 정도를 여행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삼 주 정도를 투숙하는데 백만 원이 좀 안 된다고 해요. 그래도 삼성급 호텔에 가시는 건데 가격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한국에서 지내는 생활비보다 덜 들어간대요. 뭐 어찌 보면은 여행을 합리화하기 위한 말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백 퍼센트 찬성입니다. 요즘처럼 영업하기도 어려운 시기에 여행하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이 비수기 시즌은 펜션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도전의 시간일 수도 있어요. 눈에 띄게 영업률이 떨어지고 손님이 줄어드는 이 시즌에는 누구라도 무력감을 느끼거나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보면은 과도한 스트레스 때문에 병원에 다녀왔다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어요. 성수기를 지나고 난 직후에 꽤 공허해지죠. 그리고 또 겨울 초입에 와서 예약률이 확 떨어지면은 몸으로 받았었던 스트레스가 머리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비수기를 꼭 부정적인 시간으로만 생각해야 할까요? 오히려 이 시간을 나 자신을 돌아보고 재충전하는 기회로 활용해보는 거는 어떨까 싶습니다. 솔직히 아둥바둥 힘쓴다고 하게 되면은 예약률이 뭐 조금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극적인 매출을 또 기대할 수는 없잖아요. 이 시기에는. 그래서 재충전을 위해서 여러 행동들을 할 수 있지만 여행이야말로 비수기 시즌을 가장 특별한 시간으로 만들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서 낯선 풍경이나 문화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비수기 시즌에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기도 해요. 비수기 시즌에는 인기 있던 여행지도 한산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분위기에서 여행을 할 수도 있거든요. 관광지나 명소에서 긴 줄을 설 필요도 없고 휴식을 위한 여유로운 여행이 가능한 시기가 또 이 시기인 것 같아요. 낯선 환경하고 색다른 문화, 낯선 음식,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넓혀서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예요. 매일 한정된 공간에서 일을 해야 되는 펜션 운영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낯선 시각으로 주변을 살펴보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매번 여행을 통해서 호텔이나 다양한 숙소들의 디자인이나 운영 방식, 그리고 마케팅 방식을 살펴보는 시간을 매년 갖고 있어요. 오래전서부터 해외 리조트 마케팅을 했었던 경험이 이제는 여행 방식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의 제 여행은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여행이자 휴식이자 공부가 되는 셈이에요. 적어도 제가 이런 일을 한다면은요.
물론 여행을 하려면 돈과 시간이 필요하죠. 여행 방식에 따라서 비용이 적게 들 수도 있지만 또 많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앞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저 휴식을 취하기보다 관광지 앞에서 사진 몇 장 찍는 것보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얻는 것들을 생각한다면 비수기의 여행 시간은 분명히 값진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여행을 마치고 재충전을 한 상태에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업무를 본다면 좀 더 풍부하고 창의적인 모습으로 고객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가까운 펜션 사장님들하고 같이 해외 호텔 답사 여행을 참 자주 떠났었어요. 당시 함께 했었던 멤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름 성수기 시즌에는 정말 쉼없이 매일 똑같은 일만 반복을 했고 매일 전화는 백 통 이상이 걸려오는데 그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았다고요. 하지만 길고 힘든 성수기 시즌을 마치고 색다른 곳으로 여행을 떠나서 휴식을 취할 생각으로 이 긴 성수기 시즌을 버텼다고 합니다. 보통 여름 성수기 시즌은 한두 달 정도지만 실제로 펜션이 바쁜 시기는 칠월부터 시월 초순 정도잖아요. 그리고 겨울에 여행을 떠나는 거죠. 다음에 한번 구독자님들하고 새롭게 팀을 한번 구성해서 떠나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펜션 사업자분들 중에서 보면은 그래도 좀 젊은 사장님들은 자신이 즐기는 거에 대해서 크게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여행도 마찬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은 아직도 자신에게 돈을 쓰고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인색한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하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제 생각에 이 펜션을 시작했다는 거는 인생 이 라운드를 시작했다는 것이고, 달리 말하면은 복잡하고 반복적인 회사 생활이나 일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 일을 시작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휴식도 그때 회사 다니던 시절하고는 다르게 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요즘에 워낙 경기가 안 좋고 어렵죠. 그렇다고 매번 우는 소리만 할 수는 없잖아요. 위기를 잘 넘기면은 또 기회가 찾아오는 거고, 그 위기를 어떻게 맞이하느냐도 꽤 중요한 것 같아서 주절주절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지 않을 수는 있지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비수기 시즌 잘 넘기시라는 의미로 몇 마디 해봤습니다. 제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